출연료 논란, 우정 균열, 나영석 피디 신작 촬영장에 드리운 그늘, 김용빈, 손빈아, 천구백구십이 년생 트롯 동갑내기의 뜨거운 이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국내 방송계는 또 한 번의 충격적인 소식으로 술렁이고 있다. 국민 예능을 줄줄이 히트시킨 예능의 마법사 나영석 피디가 야심차게 준비 중인 신규 예능 프로그램의 첫 촬영이 시작되자마자 예상치 못한 논란이 터져 나온 것이다. 이번 사태의 중심에는 트롯계의 대표주자 김용빈과 손빈아, 그리고 그들의 동갑내기 라이벌 의식이 자리하고 있다. 복수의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해당 예능의 첫 촬영은 지난주 모처의 한 전통 마을에서 비공개로 진행되었다. 김용빈과 손빈아는 메인 멤버로 출연해 트롯을 중심으로 한 전통음악여행 콘셉트의 촬영을 함께했다. 그런데 촬영이 끝난 직후 업계 내부에서 출연료 격차설 이 번지기 시작한 것이다. 관계자 A씨는 익명을 전제로 다음과 같이 전했다. 출연료 계약 당시부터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김용빈 측은 이미 씨에프, 방송, 콘서트 수익 등을 이유로 일인자 대우를 요구했고 결과적으로 손빈아보다 거의 두 배에 가까운 출연료를 책정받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 업계 관계자들과 팬들 사이에서는 나영석 피디가 김용빈을 노골적으로 밀어주는 것 아니냐는 비난과 흥행 보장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옹호가 엇갈리며 큰 논쟁으로 번졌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손빈아가 해당 출연료 격차에 대해 직접적인 불만을 내비쳤다는 후문이다. 한 방송 스태프는 현장의 분위기를 이렇게 묘사했다. 분위기 자체는 화기애애했지만 손빈아 씨가 나는 언제쯤 제대로 된 대우를 받을 수 있을까라며 씁쓸한 농담을 던졌어요. 그 말에 주변이 순간 조용해졌죠. 두 사람은 천구백구십이 년생 동갑내기이자 미스터트롯 삼을 통해 함께 이름을 알린 전우이자 라이벌이다. 외적으로는 훈훈한 우정을 자랑했지만 그 내면엔 묵직한 경쟁심이 자리하고 있었던 셈이다. 특히 김용빈이 최근 제이와이피와의 백억 원 규모 전속 프로젝트, 브랜드 모델 계약 등으로 트롯계를 넘어 케이팝 엔터 시장까지 장악하며 대세 중 대세로 자리매김한 상황이기에 손빈아의 복잡한 감정은 이해할 만하다. 이에 대해 프로그램 관계자 측은 출연료는 출연자 개개인의 커리어, 인지도, 시장 가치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결정된 사항이라며 형평성을 해치는 의도는 전혀 없었다 고 해명했다. 그러나 나영석 피디가 과거부터 특정 인물 중심으로 프로그램을 기획한다는 평이 있어 이번에도 편애 논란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을 전망이다. 이와 관련해 방송 전문 평론가 정세윤 씨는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내놓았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롯 가수가 아닌 종합 엔터테이너로 진화 중인 인물입니다. 반면 손빈아는 음악성은 뛰어나지만 대중성과 콘텐츠 파워면에서 아직 확장 가능성이 더 필요한 상황이죠.
방송사 입장에서는 선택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은 이런 논리적 판단보다 정서적 공정성을 더 중시하는 법. 특히 두 사람이 방송 내내 형제 같은 케미를 강조한 상황에서 출연료 격차가 알려진 것은 시청자 입장에선 일종의 배신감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다. 김용빈 팬클럽 사랑빈는 용빈이는 그간의 노력과 성과를 통해 정당한 보상을 받은 것일 뿐 이라며 방송국을 옹호했지만, 손빈아 팬클럽는 우리 비나는 언제나 묵묵히 걸어왔고 그런 사람일수록 존중받아야 한다 고 강하게 반발했다. 일각에서는 두 사람 모두 빛나야 하는데 이런 방식은 결국 누군가를 상처 입히는 방식이라며 나영석 피디의 섭외 기획 자체에 대한 회의적 시각도 커지고 있다. 이번 논란은 단순한 출연료 이슈 그 이상이다. 그것은 바로 진짜 친구란 무엇인가, 동갑내기 경쟁 속에서의 동료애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던진다. 카메라 앞에서는 웃으며 어깨동무하지만 카메라 뒤에선 자신의 몫에 대해 속앓이하는 이들. 예능은 결국 사람의 진심을 담는 예술이기에 시청자는 언제나 그 미묘한 균열을 감지한다. 김용빈, 당신은 지금 가장 높은 곳에 있지만 그곳이 외롭지 않기를 바란다. 손빈아, 당신의 시간이 올 것이다. 질투는 아픔이지만 그것마저 당신을 성장시킬 것이다. 그리고 나영석 피디, 당신의 예능은 늘 웃음 너머의 감동을 전해왔다. 이번에도 결국 진심이 전해지기를 기대해본다. 트롯계의 동갑내기 전쟁은 이제부터가 시작이다.